먹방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 아침에.
급하게 코스 공부를 합니다. 아, 지금 한 시간 있다가 시험인데 이제 공부를 하네요. <laughs> 뭐야. 자, 이제 시험 보러 가는 중이에요. 오늘 날씨 되게 춥다. 좀 쌀쌀하네요. 시험 보러 왔어요. 얼굴 부은 거 봐. 몸이 안 좋아서. 엄마가 이거 넣어줘서 잘 하고 다닙니다, 지금.
보러 오신 분 얼마나?
난리 났다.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다. 짠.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먹고 사실 아직 지금 빵이 좀 덜 나온 것 같아서 이거 먹고 빵 먹으려고요. 너무 건강해. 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청 좋아. 음.
오늘 친구 생일이어서 저녁 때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친구가 연락이 안 되네요. 세 명 만나기로 했는데 한 명은 지금 연락이 되는데 방금 연락 왔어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급하게 준비하느라 연락 못 받다고. 아, 나 놀라라. 어제 친구가 술 마시고 늦게 들어갔거든요. 나 순간적으로 괜히 안 좋은 생각 하게 되잖아요. 깜짝이야. 경찰에 신고할 뻔했네. <laughs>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
왜 저런데 맛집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갑자기 토속적이네. 아니, 무시 발언 아니에요? 예쁘네. 들어가 봅시다.
아,
좋네? 나 여기서 해.
아, 진짜? 어. 대박.
나 이거, 내 이거 팔로우하고 있지 않아?
당겨? 밀어? 당겨? 밀어? 아, 밀어.
여기 아니면 여기.
몇, 세 명이요.
몇, 몇 분이세요? 세 분이시면 여기 아니면 여기.
혜민 씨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 오늘 무조건 트러플 들어간 트러플 감자튀김 무조건 시키고요.
아, 그럼요. 트러플은 고급이니까요. 저는 고급집 입맛, 입맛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 오늘 맥주도 한번 도전해볼 겁니다.
아, 오늘 취하실 건가요?
아, 에?
아, 오늘 취하실 건가요?
아니, 오늘 조금 좀 놀아보려고요.
몇 년 만에 노시는 거죠?
네? 아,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한 스무 살 이후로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안 논 지 지금 거의 한 근 십 년 정도?
아, 십 년이요?
예, 예. 제가 그동안 자제하고 살았죠.
어, 아, 십 년이요? 아, 제가 님이랑 친구 된 지 팔 년인데, <laughs> 아, 좀.
도 닦았어요. 헛소리를 해버렸네.
아니, 근데 미안해. 케이크를 준비 못했어.
괜찮아.
언니 괜찮은 거 맞아요?
미안해. 응, 내가 선물부터 줄게.
그래.
내가 <laughs> 별건 아니고
갑자기 케이크 준비 못했다 그랬는데 선물을 주면 우리가 뭐가. 생일.
뭐야?
뭐야?
헐.
언니.
뭐야?
구겨졌다, 갖고 오느라.
헐.
뭐야, 심지어 뭐가 안에 또 있어.
안에 또 뭐 들었어.
이거는 또 무슨.
이건 프랑스에서 산 거고, 이건 스위스에서 산 거야.
아, 고마워, 언니.
<laughs>
나 이 초콜릿 진짜 좋아해.
헐.
아, 진짜? 다행이다.
언니 고마워요.
에코백.
오, 진짜.
아니, 되게 작은 거야, 근데. 에코백.
우와. 이거 뭐야?
우리 이거 있는 사람.
동전 따위 키우지 않는다.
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짠.
어떠세요?
아니, 근데 프랑스에 안 파는 거야.
랑?
블랑이, 아니, 생맥이 안 팔아, 생맥이. 이걸 안 팔아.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 이분 생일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 발로 기어갈 줄 알아.
아니, 아직 그리고 아직도 안 돌아왔어, 그게. 시차가. 나는 아직 멀었어.
표정 봐. 정말 극혐하는 표정이잖아. 생일자한테 너무하네.
왜 그래, 나한테?
시차가 안 돌아온 게 아니라 술병이 아직 안 나오겠지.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들고 들 수 있어.
하지만 먹고
사진이 못 담네.
음. 음, 맛있어.
음.
너 벌써 빨개졌지? 더워.
약간, 응, 그러네.
더워. 몸 간지러.
아, 진짜 쟤 뭐야.
미치겠다. 원래 우리 술 못 먹는 사람이랑 안 노는데.
그니까.
알지?
이거 리얼 러브야.
예쁘니까 봐줘.
이거 참, 참사랑이야.
예쁘니까 봐줘. 응.
술 못, 못 먹는 사람이 안 먹는데요.
아니, 얼굴 보면 기분이 다 풀려. 그냥 알지 뭔지.
알지, 알지.
<laughs> 얼굴만 보면 기분 풀리는 거.
알지, 알지. 무슨 죄를 지어도 다.
음. 음, 맛있어.
지금 맛집이네.
음. 음.
좀 불안해. 쏟아질까 봐. 아니 위에 치즈를 치즈를 아낌없이
아. 음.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자. 어, 언니. <laughs> 아, 미안해요.
미쳤다. 이게 베스트 메뉴더라고.
이거.
아, 이게?
음, 너 이래서 너희 딱 시킨 거 보고 잘 시켰네.
그래?
<laughs> 알아서 역시 쳤어.
역시.
먹는 거라면 뭐.
그럼요. 어떠세요?
아, 이거 미쳤는데? <laughs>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어, 어.
아니, 한 병, 내, 내, 내가 맞지? 우리 한 잔 마실 때 이만큼.
음.
<laughs> 근데 얼굴은 얘만 빨개져.
완전 자세히 보여주세요.
아, 저 이거 두 잔째고요.
저도 두 잔째고요.
근데 얼굴은, 얼굴은 이분, 이분이 제일 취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세요.
지겹다.
알아.
정말 덥네. 나 이거 두 잔째 아니지?
네, 보여드려야죠.
그렇지, 그렇지. 따라라라.
아, 저 영상 보내주셔야 됩니다. 저 영상 못 찍었으니까.
당연하죠. 나 스누피 완전 미쳐하는 거 알지?
아니 근데 그게 없다? 초가 없어.
아 진짜?
잠깐만, 초 안 넣어주셨나?
실합니까?
아니 이건 주고 이건
진짜 실화냐?
아니 이거를 저희 죄송한데.
너무 귀여워. 근데 되게 잘 그렸다, 이 사람 스누피. 감사합니다.
이 차 어디 가나요? 후, 통닭. 나, 나, 나 어제 응급실 다녀왔는데. 뭐 놓고 가는 거 없지? 언니, 저희 뭐 놓고 가시는 거 없으세요?
아, 맞다, 우산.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성격 되게 좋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아, 네, 드릴게요.
이 작가인 줄 알았어. 이라샤이마세!
아, 네, 드릴게요.
어? 어떻게 흑임자 비비빅.
아, 아, 여기 흑임자 비비비 팔더라고요.
어? 어디? 그게 뭐야?
씨유예요.
아, 비비비!
흑임자 비비비!
비비비!
비비비 씨유에만 팔잖아.
<laughs> 이가 말았어.
그래. 근데 나 지금은 엄청 산 거 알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씨유밖에 안 팔아?
어.
오늘 씨유밖에 안 팔아.
아 진짜?
그런 걸 몰랐단 말이야?
독점이야 독점?
여기랑 가까우니까.
나 누가 사면 한 입만 먹을래. 나는 흑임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아이고, 미안. 어, 그래. 두, 두 개만 사.
하나를 더 먹는 수밖에.
아니 어쩔 수 없네. 아니, 안 먹으려고 했는데.
운명이다.
그니까.
이천사백 원이야?
네.
우리 하나씩.
빨리 유튜브 친구들께 빨리 소개해드려.
가봐볼까?
이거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진짜 내 최애라고.
맞아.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줘.
구독자분들은 더 아실 거야 벌써 이미.
아, 그래?
씨유에만 팝니다, 여러분.
아쉬운 판매합니다.
씨유에만 파는 겁니다.
이거 우리 지금 먹는 거 아니야? 좀 이따라고? <laughs> 나 이거 뜯었는데 좀 이따라고?
도림로 일삼구길 십삼 번지.
맛있지? 맛없어?
아,
<laughs> 맛있는데?
기다려봐. 미각을 잃었나?
맛있는데 진짜?
네.
근데 이게 내 남자친구도 처음에 먹고는 응?
도림로 일삼구일일삼.
이랬거든?
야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근데
이거 이거 음식 잘못했어.
조용히 해보래. 음성으로 안.
잘못했어요. 다시 다시.
네.
도림로 일삼구일일삼. 됐어요.
근데 그 다음날 생각하면 생각나는 맛이라 그랬어.
엄마 도림로야.
맞아.
맛있다.
나 도림이잖아.
응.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이게 과연 내일도 생각날 맛일까?
대림이 반응 별로 안 좋아.
에?
난 맛있지만 응.
맛있어?
아, 흔한 좋아해서 그런가 봐.
그런가. 떡이 들은 건 재밌다. 맛이 재밌네.
안 돼. 맛있다니까. 흐임잘 별로 안 좋아하네 니가.
응.
민망하니까 영상 꺼 그러면.
<laughs>
<laughs> 추천했는데 막 없다 그러면 민망하잖아. 빨리 끄라고.
아니에요 여러분, 세 명 중에 두 명은 맛있다고 했으니까 육십육 점 육 퍼센트의 확률로 맛있을 수 있습니다. 드셔보시던지 말던지 하세요. 전 별로예요. <laughs>
바뀌었어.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다.
너 이런 데 처음 와봐.
진짜 예쁘지?
이런 데가 있었구나. 이거 핫하네.
어, 여기 좋네.
우리 오늘 다들 브이로그에 얼굴 나와도 돼요?
예, 나와도 돼요.
아,
상관없어요.
저 어차피 얼굴이 까인 사람입니다.
우린 이런 게 좋아.
<laughs> 우리 이미 몇 번 저희는 저희 세 번 출연했어요.
어, 저의, 저의, 저의.
저는 <laughs> 세
<laughs>
전 채널, 전 채널도 따로 있어요.
번째.
서로 불량 욕심.
물론 구독자는 백오십 명밖에 없지만 <laughs> 백오십 명이야.
야, 백오십 명이나 됐어?
어, 저희 직진이야.
우리 뭐야?
그 백오십 명.
이쪽이야? 똑바로 서야 똑바로 서야 돼.
나,
<laughs> 똑바로 쓰면 키 차이 이만큼.
아, 언니 알겠다. 언니 언니 이렇게 해요. 여기다 올려 이렇게.
아, 오.
괜찮지? 괜찮지?
<laughs> 알았어, 이대로 찍어줄게.
I need you.
왜 그러고 있는 거지?
I need you. 아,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아무렇지 않은 척 그냥 가는 게 더 웃겨.
쭉 예.
와, 이거 뭐야? 아니, 문래동 굉장히
빨리 샵으로, 샵으로, 샵 옮기고 싶어.
문래동 굉장히 힙한 곳이었군.
그래.
아주 좋네요.
여기가 완전 최근에 힙해졌어.
여기 밥집도 엄청 예쁜데 많을 것 같아. 우리 가는데 이름이 뭐야?
양키치 키친.
양키치킨.
아, 아니야, 양, 아, 미안해. 양키통닭.
통닭.
우리는 우리말을 사랑합시다.
맞아. 통닭. 케이크를 굉장히 멋지게 들고 가네.
힙해. 오늘 힙해.
오늘 힙에 쩔어, 힙에 쩔은.
아,
여기 튀긴 족발도 팔아?
존맛이야. 여러분 이건 진짜 구독 <laughs> 아, 민망해. 튀긴 족발은 진짜로 먹어야 돼요.
어, 추천 나온다, 추천. 튀긴 족발 이름이 뭐예요?
문래동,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문래동 튀긴 족발이라고 하면 나오거든요.
가게 이름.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최고 존맛이야?
아 최고 존맛이야.
여기 왔어요. 웨이팅이 있어요.
내가 문래동에 왔는데 너무 반해가지고 다른 데가 여기예요. 금은족발.
근데 맛있다면서 왜 기억을 못해?
막 이런 거 털고 막 이런 거.
음, 우리나라 진짜 별 생각도 안 한 땅이 개발된다.
근데 막 여기 가게 이쁜 가게들 많이 들어오면서
내가 봤을 때 이 문래동 안에서 가장 시끄러운 것 같은데?
시끄러운 거.
어. 다음에 한번 제대로 한번 와보겠어.
뭐?
야, 야,
부끄럽게 왜 그래? 그만 찍어.
야.
아 언니 진짜 자꾸 저런다고. 할지도 몰라.
아, 알아, 알아, 알아.
알지? 아 갑자기 따라와 내겠어.
아. 우리는 현정 언니 노래로 하겠지. 야, 현정 언니 심지어 우리 때도 아니었어.
맞아. 우린 동방신기 시대야.
우리 때는 동방신기, 동방신기. 저희는 동방신기 세대예요.
그럼요, 그럼 저희 동방신기 세대죠.
저희 동방신기 그 뭐야? 빨리 아무거나 대봐.
아, 넌 나를 원해, 원해.
동방신기 구오빠스 원해! <laughs>
<laughs> 요즘 애들은 동방신기가 다섯 명이었는지도 몰라. 여러분 아시나요? 동방신기 원래 다섯 명이야.
동방신기는 원래 동방신기는 사실 원래 여섯 명이었죠.
<laughs> 다섯. 어? 세륜 세준?
어, 그렇죠.
<laughs>
<laughs> 원래 동방신기는 여섯 명이었지만 <laughs>
님 카시오페아였어요? 님 카시오페아. 어, 뭐야, 카시오페아 나보다 더 잘 알아.
넌 나를 원해 원해.
<laughs> 어, 약간 홍콩, 홍콩 느낌 나지 않아?
어머야.
뭐야? 뭐야?
아니 여기 턱이, 아니 여기 턱이 여기 걸려.
일부러 하신 거 아니죠? 분량 뽑으려고 일부러 못 하신 거 같은데?
아, 형부가 백팔십.
이상하다.
근데 조금만 기다려
여기 어때요?
했다가 제가 이제 맛있는 거 뭐 조금 먹고 이제 소주 먹자 이제 했는데
안 보여. 시금치 통닭.
소주 먹자 이제 했는데.
안 보여.